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편집자이자 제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 임모스이고요. 오늘은 출장차 부산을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잘 갔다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무거워.
저는 부동산 쿨TV 채널에서 편집자 일을 하고 있는데 오늘과 내일 소장님의 출장 상담과 강의가 있어 부산을 내려갑니다. 부산하면 바다랑 여행이라는 키워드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오늘은 이 여행지는 접어두고 부산 부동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수도권에 살다 보니 부산 집값에 대해 관심도 없었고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언제 한번 엘시티 건물을 보고 이건 얼마나 하려나 하면서 네이버 부동산을 켰었는데 가격을 보고 정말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거의 강남 수준의 가격이더라고요. 보시면 사십오억, 이십억, 이십오억, 삼십억. 자고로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하면 일자리와 그 일자리와의 연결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부산하면 딱 생각나는 일자리는 없더라고요. 왜 평택하면 삼성, 청주하면 엘지랑 에스케이하이닉스, 포항하면 포스코, 현대제철 이렇게 그 지역하면 딱 생각나는 일자리들이 있는데 저에게 부산은 뭐랄까? 관광도시? 그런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이렇게 비쌀까? 라는 의문에 쌓여 있었는데 소장님과 함께 부산 강의를 다니며 조금이나마 해운대 집값에 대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상담 장소는 해운대 더블유비씨였는데요. 버스를 타고 센텀시티를 지나왔는데 해안가에 있는 아파트들을 보니 마치 미래도시 같더라고요. 엄청 높고 삐까번쩍 그 자체. 그 분위기에 압도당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는 더블유비씨 더 팰리스 가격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매매가가 이십이억에서 삼십오억이더라고요. 가격이 어마무시하죠. 그런데 내부에 딱 들어간 순간 왜 이런 가격인지 납득이 되었습니다.
더 좋지.
대형 평수인데다가 거실 창문에서 보이는 풍경이 무슨 그림 마냥 예쁘더라고요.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 서울의 한강뷰 아파트들이 비싸듯 해운대에서는 이 바다뷰가 가격에 큰 역할을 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해운대를 보면 부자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많았는데요. 요트 경기장도 있고 백화점도 모여 있었습니다. 특히 이 센텀시티 신세계 백화점은 세계 최대 백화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동 쪽으로 가면 동백섬이 있는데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은 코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해운대의 부동산은 수요층이 다르다입니다. 부자들을 위한 동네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제가 갑자기 든 궁금증. 왜 집을 볼 때 주상복합, 오피스텔보다 아파트의 수요층이 더 많기에 보편적으로는 아파트가 더 좋다라고 알고 있었는데요. 해운대 바닷가 라인들은 주상복합인데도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소장님께 직접 여쭈어 보았는데요. 근데 부산은 바닷가 라인은 주상복합인 게 상관없는 거예요?
네, 너무 좋아서 이 view가, 그러니까 실내로 뭐냐면요, 저기 아까 힐스테이트 봤죠?
아, 진짜. 네, 네. 네.
거기 사십 평대가 view가 보이는 데랑 보이지 않는 가격 차이가 얼마게요?
네.
맞춰보세요.
사억? 아이고, 아이고.
하나는 칠억이고 한 개 십육억이에요. 차이 그 정도예요.
대박이다.
그러니까 view가 보이는 라인과 뒤쪽은 그쵸.
되게 중요해요. 네.
음.
한강만큼 중요해요.
임장 콘텐츠에서 임모스 이거 올려도 돼요?
어, 당연하죠.
<laughs> 부산, 부산 임장 콘텐츠.
네.
뭔가 해운대 바닷가 라인은 수도권에서는 느낄 수 없는 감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부동산 가격으로 반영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저기가 W라는 거예요.
네.
저 라인부터 이 엘시티 라인이 어, 앞으로 죽지 않을 수요가 있는 라인이에요.
네. 어.
그리고 해운대를 뛰어넘는 아파트가 저 백, 저 뒤쪽에 있는 이제 삼익비치거든요.
음.
해운대보다 더 비싸질 거예요. 아마 대형 평수 육십억 이렇게 갈 거예요. 사업시행인가 나거든요. 그러면 저기는 이천이십구 년도면은 해운대 뛰어넘는 아파트 저기 나와요. 한 개. 그리고 저기 오륙도 보이죠?
오, 저기 아파트 있네요.
오륙도 바로 위에 저기 에스케이
에스케이,
아, 예, 예.
아파트인데 저기가 원래 문둥병자 촌이었어요.
에스케이, 그죠?
음.
그래서 나병 환자들이 묵었던, 한센병 있는 사람이 묵었던 곳인데 이제 아파트로 완전히 바뀌었죠.
음.
그리고 날씨 좋으면은 지금 안 보이는데 어? 일본 보여요. 여기 대마도.
대마, 저, 저쪽이에요?
저 끝 여기서 보여요.
음.
여기서. 근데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게 조금 흐리잖아요, 저쪽이.
네.
안 흐리면은 저는 고등학교 때 바다 보였거든요.
네.
고등학교에서 바다가 보였어요.
<laughs>
근데 거기, 여기 대마도를 날씨 좋은 날은 볼 수 있어요. 아니, 좋아요.
네.
이거 오늘 이쁜 것도 짓겠네.
저 이거 뭐지? 그 메타버스 부동산 사는데 여기 샀잖아요, 저.
네.
두 블록, 두 블록.
아, 여기요?
네.
샀어요?
네.
여기 신시가지, 해운대 신시가지.
여기가 일기 신도시인 거예요?
일기 신도시죠, 어떻게 보면.
일로 가 청사포.
저, 저 청사포고 여기가 view가 좋아요. 여기가 원래 여기 여기 view 좋아요.
오, 오.
근데 지금 요거 요게 생기기 전에 view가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조금 아쉽죠. 그리고 이제 신시가지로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갈 거예요.
여기가 좌동인 거예요? 아니면?
이 좌, 여기 이제 이쪽이 자동이에요. 여기 요 에스케이뷰가 되게 싼 아파트인데 인기가 좀 없는데 리모델링 되면 되게 좋을 거예요.
아, 네. 여기 리모델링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제가 리모델링이 진행된 데가 해운대는 제일 빠른 데가 어디냐면요, 우리 지나갈 건데 여기 요 에스케이뷰 뒤편에 상록 아파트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처음으로 신시가지 조합 설립이 됐어요. 그래서 이 여기가 장산역 바로 앞이거든요.
네.
장산역 앞에 있는 것 중에서 그냥 신시, 신시가 중에 제일 빨리 되는 게 상록 아파트인데, 이 상록 아파트가 되면은 이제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큰일 났다, 우리도 빨리 만들어가지고 새 아파트 해야 생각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퍼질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의 심리가 퍼지면서 신시가지 전체에 한번 흔들 수 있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여기 있네요. 리모델링 추진 적극 응원. 영남, 영남 아파트 입주자 대표. 여기에 학원가가 제일 많은 데인 거죠?
여기가 학원가, 여기가 보세요. 학원가 보이죠? 예.
여기가 부산 통틀어서 제일 많은 거예요, 학원가가?
아니요, 화명동이 제일 많고 해운대에서 제일 많은데요.
아, 아 해운대.
네. 우동이 제일 좋은 입지인데 학원가는 좌동이 더 많아요.
음.
여기 산 꼭대기거든요. 봉우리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에 불을 올리는 데가 있어요. 봉화대, 봉수대.
아, 아, 올라가는 거 없다 그랬지?
조금 올라, 조금, 아니, 이 정도는 애교로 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차로 내리면 야경 보이는 줄 알았어.
아니, 솔직히 좀 걷는 게 있는데 옛날보다 나아졌고, 원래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갔거든요.
등산 안 좋아하죠? 아. 네.
그건 없어지고 계단으로 형성이 되었네요. 나도 이게 처음 가봐요.
오늘 종이장 같은 신발 신고 왔는데.
찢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 남한산성보다는 조금 더 심하지. 근데 그거 얘기 안 했어, 사실은.
아, 이라고. 오, 대박.
오, 너무 잘 나와.
오늘도 한번 할래요.
아니요. 오늘 하고 갈 것도 없죠. 열, 열 분, 열 명.
육수가 끝내줘요.
<laughs> 브이제이 특공대. 딱 꺼져 있는데 찍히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What are you doing now? 나 찍어도 돼요. 나 또 찍히는 것도 괜찮아 하잖아요. 우리 실장님하고 좀 다르게. <laughs> 여기가 어디냐면요. 제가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십 년 동안 카페를 운영하는데 그 운영하는 게 십 년이면 대단한 거잖아요. 예, 고객도 많이 생겨서 자발적으로 뭔가를 만들어주는 고객도 많이 생겼어요. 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 직접 만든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직접 고객이 그려준 거예요. 대단하죠. 이거는 정직하게 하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고객들이거든요. 아무튼 해운대의 도미니카 카페, 작은 카페 한번 오셔서 맛있는 커피 한번 먹으세요. 괜찮습니다, 진짜. 부산은 포인트가 상륙지에 상, 그 부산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네.
이, 그 특히 산이 많잖아요, 부산에.
네.
부산에 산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산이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예전에 산에다가 막 판자가 촌처럼 막 집도 많이 짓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파트로 되니까 아까 중턱에 있는 산 봤죠?
아, 산 중턱에 아파트 있는 거요?
네, 너무 놀랍지 않아요?
어. 진짜 신기한 거 버스 올라가는 게 진짜 신기해요.
버스가 올라가요.
응, 응.
네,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부산은 뭐 수정동이라든지 이런 반여동 같은 동네는 산에 이제 거의 많고, 반여동은 그래도 아파트가 많고 일반 주택이 많은데 수정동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단독 다세대 이런 곳들이 엄청 많이 있죠.
네. 응, 응,
그래서 수정동은 되게 조금은 살기 거주 여건 좀 안 좋고, 그래서 부산에서 조금 이게 룰처럼 생각이 되는 게 평지에 있어야 되고 롯데면은 좀 먹어줘요.
응. 아, 롯데 자이언트.
<laughs> 롯데, 그렇죠.
네.
롯데에 대한 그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롯데 브랜드가 부산에서는 조금 인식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얼굴이 잘 보이긴 했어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